알디텍은 2000년도에 설립을 하였으며 초창기에는 자동차 시험기를 주로 개발하여 판매를 하였습니다. 2005년도부터 스포츠 업계를 두드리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업계에 들어와서 각종 스포츠 시뮬레이터, 시험기, 또 분석기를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얘기하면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고 자율성이 다른 회사보다 좀 큰 것 같습니다. 추가로 좋은 근무 환경, 그리고 맛있는 점심, 이것을 저는 다른 회사에 좀 큰 차별점으로 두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가 현재까지는 하드웨어 기반의 제품을 주로 개발하고 제조하고 판매해 왔었는데, 앞으로는 이 우수한 제품을 기반으로 여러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여 해외에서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직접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디텍에서 디자인 총괄을 맡고 있는 유영도라고 합니다. 스크린 골프 제품 특성상 하나의 제품을 여러 부서가 협력을 해서 만들어가기 때문에 여러 부서 간 서로 대화와 소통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자랑거리입니다. 예, 보통 다른 회사에서는 식사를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밖에서 보내고 외부 식당에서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직원분이 구내 식당을 운영을 해서 거기 안에서 점심을 해결하고요. 저녁도 제공해 줍니다. 아무래도 스크린 골프 회사다 보니까 사장님께서 주말에 가족과 친지를 데리고 와서 스크린 골프를 이용하도록 하시고 있고요. 그리고 공부를 하고 싶거나 자기 개발하고 싶으면 사장님께 말씀드리면은 학회 활동이나 세미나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알디텍에서 사업개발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최강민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성실한 사람을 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 분위기 전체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회사 일이 좀 바쁠 때는 엄청 바쁘고 또 한가할 때는 또 한가할 수도 있지만 바쁠 때 좀 열심히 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 면접을 볼 때 전공 분야에 따라서 저희가 면접을 볼 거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면은 유니티나 C 언어 language 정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해외 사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각자의 그 영어, 일본어, 중국어 혹은 수출입 업무에 경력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공에 관련된 능력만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는데, 좀 더 팁을 원하시면은 저희 회사 관련된 정보를 좀 사이트만 보지 말고 저희 회사가 어느 정도 브랜드 가치가 있는지 유튜브나 뭐 인스타를 통해서 좀 검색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디텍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원 우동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기전자팀에서 장비의 조립, 제작 및 QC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호주 시장에 납품을 하고 있고 이곳에 더 이상 안주하지 않고 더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근무 환경이 대체로 좋은 편이고 자율근무 복장제와 원하는 때 휴가를 쓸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와 적극적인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려는 자세로 선임들에게 질문을 여러 번 하면서 자신이 알아가는 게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